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가까이 계십니다. 그러나 악한 마귀는 우리 인생들을 계속 죄짓게 하고 음란하게 하고 우상숭배하게 하고 동성애하게 하고 낙태하게 하고, 이것이 바로 악한 영이 우리 영혼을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 여자를 만드시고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도록 만들었지만 지금 전 세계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가까이, 가까이 오고 있어요. 전 세계가 동성애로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끝까지 끝까지 싸워서 이겨서 우리 가정들이 세워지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들이 잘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 전도자들 통해서 이 구원의 소식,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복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너희 인생이 무엇이뇨? 우리 인생은 잠깐 보이는 안개요 풀의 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것입니다. 죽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후에 세계가 있습니다. 영원의 세계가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길은 없습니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이름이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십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죄가 속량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쳐 싸운 분들은 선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선열들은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쳐서 우리가 그들을 존경하고 그 선열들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 육체 이 세상에 살아가 있는 동안에 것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영혼을 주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영생을 주기 위해서, 천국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영생을 주고 가셨습니다.
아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누가요? 우리 부모가요? 우리 형제가요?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우리 자녀가 죽는다고 우리가 살, 우리 죄가 속량되지 않습니다. 왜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할렐루야.
네.
온 천하를 얻고도 내 생명을 잃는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한 영혼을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영생 천국을 준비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